안녕하세요. 인테리어를 사랑하는 남자 인싸남티비의 조찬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인테리어를 할 때 이 바닥의 면을 마감을 하는데요. 이 바닥의 면을 마감할 때 장판이 좋냐 아니면 마루를 해야 될 것이냐, 이 두 가지 가지고 여러분들 고민이나 갈등을 좀 많이 하시는데요. 바닥 마감재에 있어서의 장판 그리고 강마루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마루, 이 두 가지를 두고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마루는요, 사실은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건 강마루라고 하는 친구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도 상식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인테리어 상담을 받다 보면 무슨 마루네 무슨 마루네 라고 할 때 좀 아는 척이라도 해야 되고 이해도 좀 하셔야 되니까 마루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면, 우선 마루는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한 네 가지 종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이 온돌마루. 온돌마루라고 하는 건 흔히 말하는 합판마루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온돌마루, 그 다음에 강마루, 그 다음에 원목마루, 마지막으로 요쪽에 있는 게 강화마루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좀 빠르신 분, 제가 요 세 가지 분류 체계는 하나로 묶어놨고 요 하나는 이쪽으로 다 빼놨는데요. 자, 온돌마루다, 합판마루다, 원목마루다, 그 다음에 강마루다라고 하는 이 친구들은요, 기본적으로 마루를 구성하는 structure라고 얘기하는데, 이 백판이 마루의 뒤쪽에 있는 판, 요 판 베이스가 합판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합판 위에다가 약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아주 얇게 나무를 켜서 붙여놓은 거를 온돌마루, 합판마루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십 년 동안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이에요. 이 오랜 시간 동안 이 합판마루, 온돌마루가 시공사에서 아주 많이 썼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요 다시 이 합판을 두고 요 위에다가 아주 고도화되어 있고 아주 이제 선진화되어 있는 그 인쇄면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인테리어 필름을 싹 덮어놓은 거를 강마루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온돌마루하고 강마루까지 정리가 되죠. 그럼 요 합판 위에다가 원목을 싹 켜서 붙여놓은 마루를 원목마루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합판을 베이스로 해서 나무를 물려놓은 거를 합판마루, 원목마루, 그 다음에 인쇄면이라고 해서 이 필름을, 인테리어 필름을 올려놓은 걸 강마루라고 얘기를 하고, 요쪽에 있는 강화마루라고 하는 친구는 물론 베이스의 structure도 좀 다르지만 이 설치하는 방법도 좀 달라요. 지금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그냥 바닥에다 그냥 다 붙여서 설치를 할 건데, 이 친구는 그 약간 살짝 띄움 시공을 합니다. 쪽매 이음을 해서 바닥에 부직포로 깔고 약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올리는데, 이 강화마루도요, 한동안 한 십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었던 친구인데요. 베이스, 요 플레이트가 어, 합판이 아니라 여러분 엠디에프, 엠디에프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그 중에서도 조금 더 이제 고도화되어 있는 에이치디에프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뭐 영어로는요, 뭐 High Density Fiber Board라고 해서 이 흔히 말하는 톱밥 이런 아, 그런 친구들을 고도의 압착을 해서 눌러놓은 판때기 위에다가 필름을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합판이냐 아니면은 저 아, 아까 말씀드린 엠디에프, 에이치디에프라고 하는데, 이 에이치디에프냐 이거에 어떤 장단점이 있긴 한데, 에이치디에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표면이 예쁘고 정교하게 만들어내기 때문에 예쁘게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단점이 있다라고 하면 이 친구는 물에 상당히 약하다라는 점이에요. 합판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에이치디에프나 엠디에프보다는 물에 좀 강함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뒤틀림이나 휨 현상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라는 것들이 있죠. 어쨌든 내구성으로 보자 그러면은 오히려 이제 합판 쪽이 더 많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네 가지 분류 체계를 가지고 있는 마루 중에서 어 우리는 강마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강마루도 어 우리 장판하고 비교했을 때 장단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강마루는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바닥 마감재에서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약 구십구 퍼센트가 다 강마루를 선택을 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가장 큰 장점인데, 이 저는 대중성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무슨 말씀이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그 원목마루, 합판마루 이런 친구들, 이 합판 위에다 뭔가를 갖다 놓-, 올려서 붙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친구들이 그 나무가 가지고 있는 그 텍스처, 그 어떤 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표현해 주긴 하지만 표면 강도가 굉장히 낮아요. 특히 합판마루 같은 경우는 어, 시공사에서 실제로 설치를 해놓고 우리가 플라베니아로 다 보양을 해놓는데, 요거 뒤집어 놓는 순간에도 찍힘이나 크랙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가끔 저희들하고 상담하다 보면, 아, 우리 집에 이 예전에 뭐 강마루를 깔았었는데요, 이 친구는 뭐, 뭐 조금만 떨어뜨리면 다 상처가 나고 긁혀요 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분이 이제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거는 이제 강마루가 아니라 예전에 있었던 그 온돌마루일 가능성이 큽니다. 온돌마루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요렇게 합판 위에다가 약 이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나무를 켜서 그 위에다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표면이 강도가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냐는 얘기예요. 이런 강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준 게 강마루예요. 그 인쇄면이라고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인쇄면을 인테리어 필름으로 고도화돼서 아주 강도가 있는 걸로다가 선진화돼서 개발을 해서 붙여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나무의 질감이나 텍스처도 느껴지지만 강도에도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점이고요.
또 반대로 요 강화마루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다고 그랬죠. 강화마루가 사실은 이 표면 강도는 훨씬 더 좋은데 이 친구는 말씀드렸던 대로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가끔 물을 쏟거나 뭐 이렇게 되면 얘가 좀 들어 올라온다라는 점도 있고, 또 수축이나 응축, 팽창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자유롭지가 않기 때문에 얘가 쪽매 이음한 부분이 벌어지기도 해요. 그런 부분들까지도 강마루라고 하는 친구가 다 보완을 했다. 습기에 약하거나 아주 지긋지긋한 층간소음에 대한 유발 이런 것들도 다 해놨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디자이너들도 그렇고 소비자들도 그렇고 강마루에 포커스를 맞춰서 바닥 마감을 하더라 라는 점이에요. 자, 그럼 두 번째 단, 장점은 뭐가 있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마루가 이렇게 합판이 있고 그 위에 인쇄면이라고 해서 인테리어 필름을 붙여놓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인테리어 필름의 기술이 어마무시하게 발전했습니다. 그 여기 위에다 올려놓은 그 이 표면의 인쇄면이 정말 나무의 질감을 그대로 느껴져요. 물론 이제 원목마루에 비해서는 좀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원목마루는 실제 원목을 잘라고 그 위에다 붙여놓는데요. 뭐 이런 친구들은 제일 싼 게 평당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씩이니까요. 그러면 삼십 평 기준으로 다 했을 때 뭐 이탈리아에서 온 그런 원목마루는 백만 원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삼천이백만 원, 삼천오백만 원, 이 까는 데만 불구하고도. 그런데 마루는 그렇지 않죠. 십분의 일 가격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원목마루의 텍스처를 느껴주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양한 종류 그리고 다양한 구색을 갖추고 있다. 이것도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뭐냐면 그 표면 강도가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합판마루하고 원목마루의 가장 큰 단점은 표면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찍힘이나 스크래치에 좀 자유롭지 못하다는 점이었었고, 대신에 이제 강화마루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어떤 물이나 습기에 대한 부분에 대한 내구성이 좀 애매한 것들을 합판을 기준으로 다 그 위에 어, 인쇄면, 인테리어 필름으로 만들어놔서 이 친구가 그 장점들만 고스란히 녹여놨더라 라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이 강마루의 장점은 시공 방법에 대한 부분인데요. 강마루는 우리가 이제 바닥을 철거하고 샌딩을 해서 면을 잡은 다음에 친환경 황토불을 바닥에 이렇게 발라요. 도포를 하고 그 위에 이제 마루를 올려놓고 이 쪽매 이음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쪽매 이음을 하면서 고무망치 퉁퉁퉁 두드려서 바닥에 완전히 압착시키는 방식의 시공 방법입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좋으냐? 첫 번째는 어, 우리가 이제 바닥에 온돌이기 때문에 이 온돌이 올라오면서 이게 바로 닿아서 열전도가 있기 때문에 좀 쉽게 더 따뜻해지는 게 좋, 좋아지죠.
그리고 또 바닥에 완전하게 압착을 시키기 때문에 공간이 생기지 않아서 걸어 다닐 때 여기 밑에 하울링이 안 생기기 때문에 층간소음에도 좀 장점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강화마루라고 하는 친구는요, 바닥을 우리가 샌딩하고 철거한 다음에 이쪽에서 쭉 이렇게 부직포로 하나 깔고요, 쪽매 이음으로 이렇게 이어놓되 바닥에서 살짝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띄어져 있는 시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친환경 황토뿌리나 이런 것들은 안에서 시공이 간편할 수는 있으나 걸어 다닐 때 그 공간에서의 하울링이 생기기 때문에 층간소음 때문에 서로 이웃 간에 마찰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그 바닥에 직접적으로 나, 나오는 그 온기가 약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띄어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열 전도율이 낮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겨울에는 강화마루보다는 강마루가 훨씬 따뜻할 수 있다, 이런 점이죠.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강마루도요, 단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느냐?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장판하고 비교했을 때는 음, 조금 그래도 좀 비쌀 수 있다라는 점인데, 장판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영 점 팔 밀리미터에서 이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요 친구 정도가 돼야지만 강마루보다는 좀 싼 거고, 그 이상이 넘어가면 거의 가격이 좀 막 비싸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게 꼭 음, 장판보다 얘가 강마루가 싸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오히려 비용적으로 다 따져봤을 때, 그리고 이제 제품 마감재가 주는 그런 퀄리티나 여러분들한테 만족을 주는 그런 텍스처의 질감이나 이런 걸 볼 때는 강마루가 그렇게, 어, 비싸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잠깐 말씀드렸던 그 원목마루, 그러니까 실제의 아주 actual한 그 나무의 질감이나 텍스처 이런 부분들하고 강마루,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요 마루하고의 그 어떤 심미적인 느낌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사람마다 차이이긴 한데, 어, 인테리어 비용이 좀 터프하지 않고 충분한 예산을 갖고 있거나 아주 디테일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나 또 고급 내장재 이런 부분들의 관여도가 높은 분들이라고 하면 뭐 원목마루 선택하기도 하는데, 음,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원목마루하고 물론 이제 차이가 좀 있을 수는 있지만 대중성으로 따져볼 때는 뭐 원목을 이 지향하는 강마루도 크게 나쁘지는 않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단점, 어, 요 부분인데요. 아무리 강마루가 대중성을 갖고 많은 강점이 들어갔다 하더라도 역시 강마루도요, 긁힘이나 찍힘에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천하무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저희들이, 어, 마감을 다 해놓고 고객님한테 이제, 이제 집을 인도하고, 그리고 나서 고객님만 이사하다가도 찍힘 사고가 발생을 하기도 하고, 고객님의 과실로 인해서 찍힘 사고가 발생을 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물론 이제 강마루가, 어, 예, 과거에 있었던 합판마루나 좀 비싼 원목마루에 비해서는 많이 개선이 됐다 하더라도 여전히 그래도 스크래치나 찍힘은 좀 있다라는 점, 그 점 여러분들이 좀 착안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이런 스크래치나 기스, 찍힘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어, 우리가 이제 보수를, 부분 보수를 하게 되는데, 이 부분 보수가 장판에 비해서는 어떻게 보면 좀 좋을 수도 있으나 그래도 이제 이 친구도 여전히 좀 어려워요. 좀 쉽게 말씀드려보면 요 우리가 쪽갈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상처난 요 친구를 뭐 퍼티라든가 다른 걸로 다 이렇게 보수제를 통해서 고객님 accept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너무 상처가 많이 나와서 이 친구를 이제 새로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요 팔십 센티미터가 되는 요 마루를 헤라 같은 걸로 해서 이제 뜯어냅니다. 다시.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친환경 황토뿌리랑 마루가 같이 양생이 돼 있는데 얘네들 다 긁어낸 다음에 다시 마루를 붙이는데요. 이게 상당히 좀 작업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판이나 이런 친구들하고는 다르게 부분 수리나 부분 보수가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서 좀 어렵더라 라는 점은 단점이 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 갖고 반면에 이제 강화마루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바닥에 접착을 해서 붙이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띄어나서 쪽매 시공만 한다 그랬단 말이죠. 그럼 요거 이렇게 뜯어내고 다시 끼우게 되, 끼우면 되기 때문에 강화마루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뭐랄까요, 그 부분 수리가 좀 쉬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강마루 같은 경우는 다소 좀 어려움이 있더라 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어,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장판과 마루에 대한 장단점을 좀 비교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예산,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만, 만족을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어떤 기대 수준이나 관여도 이런 것들을 잘 검토하셔서 장판으로 하시는 게 좋으실지, 마루, 특히 이제 강마루로 하시는 게 좋을지 여러분 판단하시는데 좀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드렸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좀 유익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